두 번째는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데요. 척수가 내려오는 통로인 척추관 또는 척수신경이 나오는 신경공이 좁아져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협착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저리고 아픈데요. 멈춰서 앉거나 허리를 굽히면 풀리는 게 특징이고 허리 통증은 동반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척추 전방 전이증이 있습니다. 척추 전방 전이증은 후관절과 추간판의 퇴행성 변화로 인해 척추가 아래 척추보다 앞으로 밀려 불안정해지는 질환입니다. 주로 요추 사에서 오 번, 요추 오 번과 천추 일 번 부위에서 잘 발생합니다. 체중 부하나 굴곡 운동 시 더 심해지고 다리로 뻗치는 방사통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후관절 증후군입니다. 후관절 증후군은 척추 뒤쪽 관절의 퇴행성 변화와 염증, 기계적 스트레스로 인해 유발되는 질환으로서 주로 허리 한쪽이 콕콕 쑤시고 주변 근육의 보호성 긴장이 동반됩니다. 일반적으로 허리를 뒤로 젖히는 자세에서 더 심해지고요. 주로 아침에 뻣뻣하고 움직이면 조금 완화되는 경향을 보입니다.